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온톨로지와 퀀텀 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둘 모두 일단 음봉 조정이 나오고 있죠. 근데 조금 더 떨어질 순 있어도 이게 끝은 아니거든요. 무조건 올라갈 겁니다. 백 퍼센트 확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갔을 때 전고점 돌파의 가능성도 되게 높아요. 그럼 이제 여기서 얼만큼 뽑아낼 것이냐, 이걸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정확히 어떤 게 눈 앞까지 다가왔는지 풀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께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핵심만 말씀드리면 최대 오백만 원의 투자 지원금 조건 없이 신청만 하시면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돈만 드리는 건 아닙니다. 최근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 직접 나서서 이렇게 이야기했죠. 가상자산이 주류로 올라왔다. 그리고 에스이씨 같은 경우에도 친트럼프로 바뀌면서 리플과의 소송을 마무리하고 이쪽 시장을 본격적으로 밀어주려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트럼프 인사들도 매집을 상당히 많이 했죠. 그러면 이는 곧 정부가 돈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따라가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확신을 가지고 다섯 가지 종목 추려봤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저는 팔월 일일 오케이주 코인을 분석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발송을 도와드렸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관련으로 연결이 되어 있던 코인인데 단기 실적 자체가 되게 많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고, 거기에다가 업데이트 일정도 확실했거든요. 그럼 이것만 잘 따라가더라도 먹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냐, 이걸 좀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구간은 여기였습니다. 근데 시간이 조금 흐르긴 했지만 결국엔 어떻게 됐죠? 약간의 꿈틀거림을 거쳐서 그대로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아, 우리가 처음 봤던 구간을 기준으로 하면 사백 퍼센트 정도 갔구나라고 여기 이렇게 연결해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딱 한 달만 앞에서 저를 만났더라도 이거 먹을 수밖에 없었겠네라고 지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게 끝일까요? 제가 로드맵에 추가적으로 이 다음 것도 다 적어놨는데 가려고 하는 이러한 움직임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백 퍼센트는 기본이고 그 이상까지 저랑 같이 완성을 더욱더 크게 시켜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 말고도 네 개가 더 있잖아요. 그리고 하나를 또 새로운 걸로 교체하려고 준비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초반에 같이 들어가신다면 예, 높은 성공률로 이런 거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할 일은 단순합니다. 첫 번째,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육칠이 삼일사구로 문자 삼 남겨주셔서 오백만 원 받으시고요. 제가 드리는 급등 예정 종목 다섯 개 정보 확인하신 다음에 백만 원씩 넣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기회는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판단은 이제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못 먹었다고 후회하지 말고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남겨주세요. 자, 일단 온톨로지 퀀텀 어떤 것 때문에 급등을 했죠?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 효과 때문에 이거 출시할 수 있다, 검토 들어간다 라고 하다 보니까 중국계 코인들 싹 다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 거잖아요. 근데 이게 끝났을까요? 아니요. 중국은 중국대로 이 심사가 들어갔고 테스트 베드로 이용하려고 하는 홍콩 같은 경우에는 본격적으로 속도를 내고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때마침 여기서 나타나게 된 내용이 뭐다? 홍콩 의원, 한국 기업들이 홍콩 암호화폐 발전 기여 의향이 있기 때문에 우리 여기랑 파트너십을 맺어야 된다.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알겠지만 홍콩도 지금은 중국 아래에 확실하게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게 얘기까지 나올 정도라면은 네, 어느 정도 요거는 확정이나 다름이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아, 지금 스테이블 코인부터 해서 라이센스 발급이 계속해서 준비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우리가 어떠한 내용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거고, 그러면 생각 이상으로 여기서 퍼포먼스가 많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묶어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구월달 라이센스 발급 예정이다라고 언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팔월 말이잖아요. 딱 한 달만 기다린다면 어? 야, 이거 이슈 끝난 게 아니라 또 한 번 터지고 그런 다음에 본토 이야기 들려오면서 또 한 번 터지고 그런 다음에 모든 게 끝나거나 아니면은 본격적인 성과를 내기 시작하면 올라가던가 떨어지거나 할 수 있겠구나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 미래의 걸 굳이 볼 이유는 없는 게 어떤 것 때문이다? 호재 못해도 두 개는 눈앞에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럼 이렇게 두 개만 따라가더라도 최소 현 위치 더 떨어지더라도 어 본전 이상까지는 간다? 그러니까 나쁘게 볼 이유가 없는 자리가 여기에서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연스럽게 좀 더 조정이 나오더라도 어 이슈만 괜찮다? 편안하게 보고 있다가 일정이 임박하기 시작하게 된다면 곧 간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유 자금 있으면 여기서 진입하시고, 그게 아니더라도 홀딩하다 보면 물린 거 탈출될 테니까 그냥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시간을 조금 투자하여 모든 일정의 마무리 단계가 돌입되기 시작한다면 그럼 여기가 고점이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매도하면 머리 꼭대기에서 못 팔더라도 요렇게 간다라고 했을 때 어깨에선 마무리할 수 있겠죠. 여기서 팔려고 하지 말고 여기서 팔려고 하세요. 그러면 예, 남들보단 많이 먹는 시장의 평균 일 퍼센트 그게 여러분들이 될 겁니다. 하여 제가 말씀드린 게 큰 도움 되었으면 좋겠는데 막상 또 혼자 하려고 했더니 못하겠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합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 봐놓고 손을 놓으면 더 아깝잖아요. 그래서 말뿐이 아닌 행동으로까지 안내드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저 이거 말씀드린 그대로 매매하고 있거든요. 거기다가 제가 보고 있는 걸 리포트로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헷갈리는 게 있다면 이런 부분을 옆에 띄워놓고 저랑 같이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그렇게 하여 쭉 밀고 갔는데 마무리 잘 되었다? 이건 제가 잘 해드리게 된 거잖아요. 다른 것보다 이 내용 쓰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렸겠습니까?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여기에서라도 고생했다 라는 개념으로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사기 아니야. 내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저는 지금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지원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내역입니다. 여러분들도 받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하나를 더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게 뭐냐? 현재 미국에서 칠월 중순 지니어스법 통과를 앞두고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을 인정하는 발언을 하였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 되는 미국 기반의 밈코인 오백만 원과 함께 세 종목 특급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항상 제 정보력의 결과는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 한 달 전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만 천 프로, 삼백 프로, 이백 프로 먹으셨을 겁니다. 백만 원씩만 세 개의 투자를 하셨다면 여기에서만 일억 천오백만 원 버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육칠이 삼일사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첫째, 오백만 원을 받는다. 둘째, 제가 드리는 코인 세 종에 백만 원씩만 투자한다. 셋째, 남은 이백만 원 여러분들을 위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